자, 다음 다항식을 지엑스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각각 이것일 때 지엑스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을 뭘로? 지엑스로 나누었다랍니다. 그랬더니 몫이 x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가 칠이다 라고 하니까 다음과 같이 a는 bq 플러스 r 이렇게 쓰실 수 있으셔야 되겠죠. 자, 그랬을 때 이 식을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A는 bq 플러스 r 되나요? 그러니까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을 뭘로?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더니 몫이 지엑스고 나머지가 칠이다. 이렇게 보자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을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예, 조금 떨어뜨려서 볼 필요가 있겠죠. 여기 비어 있으니까. 자, 일단 x제곱이 올라가네요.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입니다. 아래 위로 빼죠. 그럼 당연히 소거될 거고, 자, 뺍니다. 위에 있는 거에서 밑에 있는 걸 뺄 거예요. 그래서 부호 조심하시면서 이엑스 제곱 내려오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뭐 내려오니 어, 이엑스가 올라가면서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되겠죠. 얘 역시 아래로 뺍니다. 당연히 소거될 거고요. 부호 조심하셔야죠. 사엑스고요. 마이너스 일 내려옵니다. 자, 그러면 사를 곱하면 사엑스 마이너스 팔이 되니까 마찬가지 또 빼주시면 소거될 거고, 항상 뺄 때 부호 조심하시면서 칠 나머지 정말 칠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정말 몫이, 그러니까 지엑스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서 다시 한 번 더 볼게요. 문제에서 주어진 거는 얘를 지엑스로 나누었을 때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 라고 한 거죠. 근데 이거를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을 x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얘가 몫이고 얘가 나머지다. 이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왜? 어차피 지금 a는 bq 플러스 r 형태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얘랑 얘랑 곱하고 있는 거니까 얘랑 얘랑 곱한 걸로 보셔도 상관이 없겠다. 그러니까 삼 곱하기 사, 삼이랑 사 곱한 거는 사랑 삼 곱한 거랑 똑같지 않느냐. 뭐 요런 발상입니다. 자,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.